여기 꽂힌 거야. 요 바로 전에 미디움 샷이 있었어요.
일어났어. 예, 맞아요.
있는데, 네. 이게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요거만 본 거예요.
한 커트 같았어요.
다시 한번 볼게요. 일 초도 안 되는 거야, 그 컷이. 그죠? 이렇게, 이렇게 일어나는데 우리가 컷을, 컷의 시점은 어디라 그랬어요?
움직이.
움직일 때. 그러니까 앉아있다가 이게 일어날 때가 컷 인점이에요. 그 다음에 꽝 할 때가 컷 인점이고. 그러니까 일어났는데 그걸 길게 오래 보여줄 필요도 없고, 이거를 하는 순간이 이건 금방이란 말이야. 그러면 이거는 일어나면서 쾅 쳤을 텐데 그거를 한 동작으로 보여주면 느낌이 없으니까 더 클로즈업으로 이 손동작을 보여준 거예요. 여러분도 촬영하실 때 그림 하나지만 그 하나를 나눠서, 그러니까 요렇게 되고 있지만 내가 요렇게도 갈 수 있잖아. 그러면 내가 요렇게 되고 있는 데서 끊고 요렇게 가는 요 장건 없애버리고 완전히 간 거를 붙여주면은 훨씬 그림이 임팩트가 있는 거예요.
그러면 two cut이 되는 거 아니에요?
두 컷이죠.
그러니까 two cut인 거 조그맣게 그러니까 two cut인 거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죠?
예.
한 컷 같은
예.
한 컷 같이 보였잖아요.
한 컷인 줄 알았어요.
보이지만 two cut인 거잖아요.
그게 두 개 컷이죠.
그죠?
그래서 촬영할 때도 촬영 이렇게 했지만 조금 넣어준다든가, 촬영 이렇게 했지만 내가 조금 빼준다든가, 요 빼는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붙여주라는 거죠. 자, 여기는 칼라색이 어때요? 스킨 톤이?